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나타난 그 세인쌤의 퇴근길 고민 상담소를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제가 오랜만에 왔죠. 제가 최근에 이 세붕이가 엔진 오일 교체 이슈로 잠시 쉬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clears throat> 엔진 오일 이슈 플러스 오늘 제가 쌩얼인 점 민낯이에요. 지금 화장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어둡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뭐냐? 우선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고민 상담이라기보다는 요즘에 저도 성공하고 싶어요. 아니면은 제가 최근에 뭐 릴스라든지 쇼츠를 봤을 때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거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성공을 한 건 아니지만 저는 아직 성공을 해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제 주변에 성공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우리 원장님, 지현쌤, 그 다음에 제 남자친구도 그렇고, 아직 본인들 입장에서는 아직 성공하지 않았어. 나는 성공하려면 멀었어 라고 생각을 하겠죠. 당연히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니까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 성공을 하지는 않았어도 성공을 하는 습관들이라든지 마인드를 갖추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제 남자친구한테도 그렇고 저희 원장쌤한테도 그렇고 너무 둘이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둘의 공통점이 뭐냐면 우선 첫 번째로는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요. 일단 주변 본인과 같이 일을 하던 아니면은 뭐 가족이던 해가지고 본인의 주변인들을 굉장히 잘 챙기고, 그리고 주변에 굉장히 오래 일을 했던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건 일적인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뭐 일적인 사업적으로의 뭐 파트너라든지 아니면 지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든지 꼭 한 명씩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이 든 건 사업이든 아니면은 그냥 내가 일이든 뭐 사랑이든 꼭 내가 진짜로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사람 한 명쯤은 꼭 필요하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느낀 거는 성공을 하려면 주변인들을 좀 잘 둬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성인이 되고 나서 대학교를 갔겠죠. 대학교에 가서 지금까지 연락하는 친구들은 몇 안 돼요. 진짜 친한 친구들 한 4명 정도를 제외하고는 저는 대학교 때 사회생활 때 만났던 분들과는 현재까지 그렇게 크게 연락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종종 연락은 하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진짜로 막 뭐 약속을 잡고 몇 달에 한 번씩 만난다든지 이런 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인간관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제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부분에는 저는 시간을 할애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때 친구들은 현재까지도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꼭 만나면서 지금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 인간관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언젠가는 꼭 물질적인 게 아니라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신적으로라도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한 명쯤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저는 생각에 한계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우선 저도 사업을 하는 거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사업이긴 해요. 저는 제가 1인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왜냐면 저는 고정적인 월급을 받고 일을 하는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프리랜서기도 하고 저만의 브랜드를, 저를 퍼스널 브랜딩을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랬을 때 스스로의 한계를 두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더 커가고 성장을 해 나가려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위에 있는 부분을 깨야지 제가 버는 거든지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을 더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지금 이 직업이었어요. 네, 저도 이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했을 때 지금 벌써 제가 4년 차인데 이 직업을 선택을 했을 때 저는 처음에 완전 최저시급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승무원을 했을 때보다의 거의 반 정도밖에 받지 않고 일을 했는데 제가 그때 뭘 보고 그걸 결정을 했냐면 저도 바로 이 승무원 선생님이란 직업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어요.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우리 지현쌤께서도 나를 굉장히 많이 꼬셨고 선생님으로 왔으면 좋겠다. 그때 저희 학원은 굉장히 작은 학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뭐 센터부터 시작을 했던 친구들은 알겠지만 크루십 스터디 센터라고 해서 저희는 홍대에 있는 진짜 작은 학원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한 40평 좀 안 돼요. 30평대에 그런 학원을 운영을 하면서 그때 지현쌤이랑 저랑 둘이 하게 됐죠. 근데 지현쌤은 그 전에 한 1년 조금 안 되게 먼저 운영을 하고 있었고 이제 같이 커가고 싶어하는 동반자를 조금 찾기 위해서 저를 선택을 한 거죠. 처음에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굉장히 부담스럽고 내가 과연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친구들을 키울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과 좀 책임감이 같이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저도 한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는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제 나는 그때가 20대 중반, 초중반이었으니까 지금 내가 이 길을 선택을 하지 않으면 나는 다시 승무원처럼 이런 회사를 돌아가든 아니면 뭐 그냥 월급을 받는 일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때도 월급을 받긴 했지만 내가 친구들을 키워가면서 그거에 대한 프라이드, 일단은 제가 여태까지 고등학교, 대학교 계속 해왔던 게 이 항공 쪽, 승무원 쪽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가장 잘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나는 내가 여태까지 배웠고 내가 희망했고 가장 자신 있는 거를 친구들한테 알려줘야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컸어요. 그래서 책임감은 둘째를 치고 우선 내 자존감부터 채우자. 그러려면은 나는 무조건 이 일을 하는 게 맞다. 지금 이렇게 알려주면 나중에 나는 커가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이 직업을 선택을 해서 내가 친구들한테 알려주면서 보람도 느끼고, 그리고 저만 커가는 게 아니라 그 친구들도 같이 성장을 하잖아요. 그 친구들이 실제로 저한테 수업을 듣고 항공과를 가고 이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되었을 때에 대한 그 희열을 느끼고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로는 한 2년, 3년 정도만 한번 해볼까? 왜냐면 2년이면 충분히 그 친구가 승무원이 되고도 남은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번 해보자. 내가 하다가 그만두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한 명은 승무원을 한번 만들어보자. 왜냐면 제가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보자라는 생각으로 이 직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했어요. 마케팅도 하고, 제가 가르치고 싶은 친구들 이렇게 모으기도 하고 수업도 하고 하면서 저만의 이 역량을 좀 키워나갔던 것 같아요. 우선은 친구들이 이 합격을 할 수 있는 비결도 제가 했던 그대로를 전수를 해주면서 알려주기도 하고, 뭐 면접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어떻게 하면 나를 더 어필을 잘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전수를 직접 해주면서 그 친구들이 이제 1년, 2년 갈 때마다 항공과에 입학을 합격을 하고, 그리고 이제 승무원도 된 친구들도 벌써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굉장히 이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도 느끼고 뿌듯함과 희열감도 같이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것뿐만 아니라 일단은 제가 원하는 거는 이것도 맞지만 그 외적으로 제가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부분에서 성장을 했냐면 일단 나에 대한 좀 자존감, 자신감이 좀 컸기 때문에 나는 이만큼 더 벌 수 있겠다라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은 행복을 돈으로 매길 수는 없지만 모든 사람들이 성공이라고 가치를 매기는 건 어쨌든 벌어오는 수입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나는 내가 가장 잘하는 거를 하면서 그만큼의 수입을 얻으면 난 그것보다 행복하고 내가 잘 살았다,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때보다 거의 4배 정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4배, 5배 정도의 지금 수입을 벌고 있고, 그게 불과 3, 4년 전이에요. 제가 처음 시작을 한 게 거의 지금 4년 차고 한 3년 반 정도 전이니까 이제 내가 3년 반 만에 거의 그때 월급의 4배, 5배를 벌고 있으니 저는 아직은 저도 솔직히 만족하지 않아요. 저는 지금보다 더 많이, 더 많이, 왜냐면은 그거에 대한 저는 100% 만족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다익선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더 성공을 하고 싶지만 어쨌든 그때 과거의 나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성장하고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는 비법은 아까 첫 번째로는 주변 사람들을 잘 두는 거. 두 번째로는 한계가 없는 거, 생각의 한계. 그러니까 저도 저의 한계를 두지 않은 거예요. 제가 만약에 저의 한계를 뒀으면 저는 이 직업을 선택을 하지 않았을 거고, 아, 아니야, 나는 이거 못했을 거고, 나는 내가 받은 보수보다 못 받았기 때문에 아, 난 그냥 원래 받았던 보수를 주는 대로 가서 그냥 월급을 받고 일을 할래. 이렇게 생각의 한계가 있었겠죠. 근데 저는 그걸 깨고 지금 내가 이만큼 받더라도 나중에 내가 성장하는 거를 믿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현쌤과 함께 4년차 일을 하면서 서로 엄청난 시너지가 됐어요. 네. 지금 그래서 서로의 엄청난 시너지가 되면서 벌써 지금 학원도 옮기고 그리고 더 확장을 했고, 근데 이 확장이 저희가 잘 돼서 확장을 한 게 아니라 친구들에게 더 좋은 수업 공간을 주기 위해서 저희는 확장을 택한 거고, 이만큼밖에 못해. 아니, 난 이 정도만 받아도 돼. 그런 생각들을 다 깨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충분히 완전히 100%는 아니더라도 본인이 현재 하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성공하는 삶을 살게 될 거고, 저도 지금보다 더 나은 삶, 성공하는 삶을 위해 지금보다 더 한계를 깨고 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예정입니다. 네, 지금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